꽤 위험할 수도 있어요.
아, 하지만 이거 그냥 보는 눈이 즐거울 것 같아요. 이번 매치업 둘 다 그냥 한 번에 그냥 상대를 끝장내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서로 트럭 대 트럭입니다.
예. 자, 서로 잡기 노리는 거 보세요 지금.
<laughs> 일단 잡기 리턴이 꽤 크다 보니까 어흥염은 이제 카즈야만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필.
왜? 자, 조풍 어흥염한테 조풍 콤보 넣기 너무 쉬워요.
어 이거 이거 죽진 않습니다.
네요. 아, 두 번까지 이어지진 않았어요.
이번엔 어흥염의 턴. 어 이거
자, 아래강 조필.
이거 어, 비슷하게 어 위험합니다.
자, 레이저 바로.
어 하지만 아
아, 하지만 미렌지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옆필 맞아버리면서 생각 안 하고 있으면 맞거든요.
진짜 저 여필이 너무 무섭고 아프죠. 자, 초풍.
붕.
어 아
아, 같이 떨어져 버립니다. 지금 지금 최대한 오른쪽으로 당기긴 했는데 지금 퍼센트가 크게 차이가 안 나가지고 그냥 안 갔어요. 아무데도.
바로 데려갑니다. 아 하지만 어흥염 바로 따라갑니다.
아, 하지만 여기 또 바로 외태요.
아
이게 이게 어흥염 대 카즈야죠.
보기 좋습니다. 아 또 잡기를 노렸지만 이번에 어
필살기.
아예 점프를 아예 바로 어 잠깐만 이거 점프 있나요?
예, 점프가 없거든요 지금.
위험한데요.
군주의 필.
어
아, 저 무조건 군주의 필 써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아이고!
어 아이고 아
아, 또 결국 아까 아까 스마일봇이랑 게임할 때도 혼자 저렇게 실수하는 경우, 복귀 실수하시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제 이제
지금도 나와버리게 되면서 특히 어흥염이면은 좀 치명적인데, 예.
너무 치명적이었어요 방금. 방금 실수한 뒤에 always 선수 표정이 <laughs> 정말 나라를 잃은 표정을 하고 <laughs> 아 노래를 고르네요. 아 가일 스테이지 좋습니다.
캐릭터 그대로 카즈야 대 어흥염.
스테이지는 마찬가지로 소전장인가요 지금?
예, 소전장입니다.
네.
필살기.
어 초풍을 허친 초풍을 옆필로 punish하는 모습. 지금 옆필 두 번에 육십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강력합니다.
자, 북방 들어갑니다.
자, 일단 다시 올라온 카즈야. 어
죽이긴 힘들 텐데. 예, 이거 레이지 지금 뭐 맞아도 안 아프죠. 오히려 지금 쓰면은 더 좋은데 어흥염 입장에서는.
그렇죠. 아 잠깐만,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레이지.
아, 저것도 옆필 또 당했어요. 이러면 이러면은 아, 저 옆필 자꾸 생각 못 하고 있습니다.
아
저거 저거 당하면 안 되는 셋업인데 카즈야 상대로.
지금 레이지도 남아있어요. 공짜 사십 퍼센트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잘해줬지만 레이지 아직 빠지지 않았고, 아, 그래도 돌리는 거 거리재기 완벽했어요.
아, 이제 네, 레이지는 없어졌지만 다 괜찮습니다. 어흥염 따라가는 모습 또.
자, 네어 앞강. 아, 또 당했어요.
아, 또 당했어 이거.
이거 슬슬 슬슬 당하면 안 되는데 이거.
어!
필로 쳐내줍니다.
방금 거기서 뇌신권을 지른다 한들 죽진 않으니 아예 강한 앞 스매시를 누르는 좀 괘씸한 모습입니다. 페어로 쳐내고. 오!
아, 뭐죠?
야, 이거 뭐죠?
아, 매직 매직 판정.
야! 오!
<laughs> 옆필살기 저 상반신 무적 때문에 그냥 뚫고 들어가서 초풍이 뒤에서 맞았어요.
방금 심지어 뭐냐, 어흥염 옆필에 그 링 비슷한 것까지 나왔지만
예, 나왔는데 죽었어요. 저 링이 나오면은 슈퍼아머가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나왔지? 이게 카즈야다.
카즈야 미스다.
자, 네요. 카즈야 그래도 그래도 always 지금 전혀 지금 밀리지 않고 있어요.
스톡을 먼저 따이는 거는 어웨이즈족이지만 항상 먼저 유리하게 가져갑니다. 아!
와, 공중의 피해 측.
야! 이거 죽나요 설마?
자, 플랫폼. 아, reverse nair를 리버스를 못했어요.
아! 위험했어요.
예, 풋스테크가 깔끔하게 나오지 않았고, 자, 초풍 필살기.
어, 하지만 어, 이거 아,
예, 킬이 납니다. 여위건 맞추는데 성공해가지고 초풍을 이겨내고, 자, 이 필살기 omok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게임 화려, 화려, 화려해서 보기 좋네요 지금.
화려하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정말.
예,
이번에도 쓰리유가 나오면 진짜 너무 빠른데.
역대급이죠. 자, 맵은 이 바꾸나요 마을과 타운.
어, 마을과 타운.
좀 넓은 맵으로 가는데, 아, 이거 동점 형태가 나와가지고 카즈한테 그렇게, 아니 카즈한테 막 안 좋은 맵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절벽.
어, 어, 여기서 캐릭터 체인지.
어?
저번에도 저번에도 저거 한번 사용했거든요. 쿠파 주니어.
쿠파 주니어?
여기서 다시 한번 꺼내됩니다.
쿠파 주니어는 과연 카즈야 상대로 어떨지.
아, 이번에 또 온라인 대회 코인박스에서 쿠파 주니어가 리들즈를 이긴 일이 있었기 때문에 좀 그거에 영향을 받았나?
그렇죠. 우리 그때 티엠 칠 잽 선수였나?
예.
이게 온라인에서 성적이 꽤 좋은 선수거든요.
자, 페어 계속 벽, 벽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자, 쿠파 저 카트가 정말 좋거든요. 이제 흔히 하는 말로는 unlucky sonic spin이라고 하는데
Unlucky minecart.
<laughs> unlucky 마카트.
사실 할 수 있는 게 저거밖에 없죠, 쿠파 주니어.
그렇죠. 하지만 또 그렇죠. 하기 때문에.
자, 베어 지금 아직까지 한 대도 안 맞고 있어요. 근데 지금 거리재기 완벽. 아, 말하는 순간, 말하는 순간 초풍 따 흑 핫도래야.
아, 하지만 어 말하는 순간 어 어 초풍 안돼. 아
아, 데빌 트위스터로 마무리하면서, 야, 막 말하 이 말을 해서 문제야.
빵 직사 콤보가 나와버렸어요.
말을 말하는 순간.
말이 씨가 돼, 말이 씨가 돼.
정말 카운터 픽이 잘 들어가고 있었는데 아, 카즈야 미시마.
이래서 카즈야가 이래서 카즈야가 무섭죠.
아, 또 어떤 캐릭터든 모든 캐릭터 아니지만 꽤 많은 캐릭터가 공평하게 죽어가는.
자, 아, 흔들리고 있어요.
아, 앞스매시
분명 <laughs> 처음에 괜찮은데 지금 아까 한 번 뚫려가지고 지금 뚫린 구멍을 메꾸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앞스매시도 초반 판정을 맞았지만 들어가지 못하고 카즈야 네이어의 진입.
잡기, 던지기.
아, 레이지는 빠졌어요. 이제 기상 레이지에 죽진.
아, 이거 죽었죠?
와, 하지만 아, 살, 삽니다.
아, 아직 죽지 않았어요.
타운이 천장이 높다 보니.
아, 저게 또 밑에서 위로 빼들어가지고 카트 맞아가지고 안 죽은 것 같네요.
아, 그것도 그렇네요.
그, 그런 디테일이.
아, 하지만 여기서 실수가 나오네요, omok 선수. 괜찮습니다. 아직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어요.
예. 아, 방금 히에로로 어떻게 해볼라 했는데, 아, 베어. 일단은 벽을 잘 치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up air도 좀 이제 쿠주 코슈 up air인데 up air도 좀 활용을 잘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직 up air를 이용한 연장 콤보 같은 건 안 나오고 있고, 벽 굉장히 잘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거 저 굴렁쇠 저거 생각보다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그렇죠. 점점 이분 게임. 아, 방금 반사하려고 한 건가요? 소리로 핀 게? 하지만 판정을 예측을 못하고. 어, 앞스매시 위험했어요.
앞스매시 미쳤는데, 아, 하지만 쿠주 앞스매시 후딜 없습니다.
어.
저것도.
이 정도면 거의 이분 게임까지 가져온 모습.
좀 잡지 이거 잡기로 들케 뒤던지기 중필 깔아주고 이거 맞나요?
아, 맞나요?
아, 저기서 레이저를 써버리면은 이걸 맞아버리죠.
아, 야, 거의 한 대도 안 맞고.
예. 아, 또 말하는 순간 말하는 순간
아, 하지만 말이 다 씨가 됩니다. 이거 말을 하면 안 돼요. 말을 하면.
자, up air, 아, up air 콤보는 안되고 저거 안되죠.
아, 반사키 안 되죠. 아, 하지만 초풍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 풍신 초풍. 아, 하지만 콤보 됩니다.
네, 하지만 두 번째 기회가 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어어,
자, 베어. 아까처럼 벽 계속 잘 치면은 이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굴렁쇠 강합니다. 아, 여기서 맞았으면 죽었어요.
예. 하지만 예, 섣불리 들어가지 않았죠. 확실히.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잡기 타이밍 좋았고 up air로 콤보 쫓아가서 베어.
네, 피합니다.
이거 잡기 나와요.
아!
아, 결국 마지막에 아, 저거 또 잊을만 하면 또 나와요 저거.
아, 결국에는 끝까지 저 기상 옆피를 파괴하지 못하고 당해버렸습니다.
예. 사실 또 오랫동안 안 쓰고 있다가 그래서 까먹었는데, 아, 까먹었는데 써버리는 거 진짜 너무하지 않냐.
한 번쯤 속을만 했죠. 자, 계속 삼 오 삼 오 삼 오.